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사람들을 공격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마귀 대적자들이거든요. 세상 사람들은 이미 마귀에게 잡혀있고 마귀를 위하여 살고 있고 마귀의 종노릇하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냥 내버려둬요. 마귀의 공격의 대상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많은 곳에 뭐가 많다고요? <laughs> 왜냐하면 은혜가 풍성하면요, 풍성한 만큼 마귀가 쫓아와요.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는 자들을 넘어뜨려요. 그것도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으로. 마귀는 우리보다 지혜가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넘어지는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를 받을 때 받고 나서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마귀 공격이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은혜를 풍성하게 받고 집에 가면 화날 일이 생긴다. 속상할 일이 생긴다. 짜증날 일이 생긴다. 근심 걱정할 일이 생긴다. 그것을 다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받은 은혜 쏟아버리고 그때부터 어둠의 종노릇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어떻게 마귀가 우리에게 공격을 하는지 오늘 좀 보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 원래 어디 있었다고요? 하나님 옆에 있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어요. 그죠? 하나님을 섬기면서 정말 영화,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복들을 누리고 있는 그런 자들이었어요. 네, 그렇게 하나님의 영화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어떻게 해서 그 거룩하고 그 좋은 자리를 쫓겨났을까? 우리도 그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하늘에서 쫓겨난 귀신들, 사단들이겠죠. 자, 가번을 봅니다. 마귀는 대적자다. 마귀가 무엇을 대적할까요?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해요. 하나님을 쫓겨났기 때문에 하나님이라면 이를 갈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하나님은 너무나 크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함부로 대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용을 하는 거예요. 우리를 이용을 해요. 그러니까 믿는 자들을 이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서 누구를 대적하게 해요? 하나님을 대적하게 해요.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그러니까 믿음이, 그러니까 육신에 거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도 육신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내에서 육신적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을 공격하게 돼 있어요. 혼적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을 공격하게 돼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아, 깨달아진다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깨달아지십니까? 그게 그거예요. 육신에 거하는 자가 목사님을 공격한다. 혼에 거하는 자가 사모님을 공격한다. 육신에 거하는 자가 믿음 좋은 권사님을 공격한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런 일들이에요. 뭔가 하나님의 일을 영적으로 막 하려고 하면 자기 생각이 안 맞는다고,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런 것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왜 이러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공격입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기회요? <laughs> 이러면서 분별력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는 뜻없이 그냥 여기서 올라오는 대로 막 했던 일들이 마귀에게 쓰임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귀를 막으시고 <laughs> 그런 사람들은 귀를 여시고 잘 들으세요. 그래서 자기가 한 말, 자기가 한 행동, 이것들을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쓰임받았는지 마귀에게 쓰임받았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꼭 그냥 막 귀신 역사 막 뒤집어지고 넘어져, 이게 마귀 역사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마귀 역사하는 자들이 무서운 거예요. 우린 거기에서 탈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대적자다. 누굴 대적하냐? 하나님을 대적해야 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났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겠어요? 게임이 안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미혹하여서 하나님을 직접 대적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들을 유혹하고 미혹하고 핍박하고 비난하고, 네, 그렇죠. 핍박하고 비난하고 이래서 믿는 자들이 그런 소리를 들으면 속상하고 괴로워서 쓰러지고 넘어지게 만들면 마귀가 어떻게 해요? 박수를 치는 거야. 아, 성공했다는 거야. <laughs> 저거 넘어지길 원했는데 드디어 넘어졌구나. 드디어 쓰러졌구나. 이러고 쾌재를 부르는 거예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들에게 가까이 있어요. 자, 그래서 마귀가 어떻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며 교회 내에서 역사하는지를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라는 뜻이 대적자다. 사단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대적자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해 자신과 뜻을 같이 할 추종자들을 모았습니다. 얼마나 마귀가 뛰어났는지 그 추종자의 수가 자그마치 하늘에 있는 천사의 3분의 1이나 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천사들 중에서도 그 루시퍼 천사들 따르는 무리의 3분의 1이었어요.
여러분, 이게 하늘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 교회를 섬기는 교회 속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무리를 짓는 거, 당을 짓는 거. 그래서 그 앞장선 우두머리가 자기의 뜻을 규합을 해요. 그래서 대적을 하는 거. 이게 바로 이 일과 비슷한 일들이. 하늘의 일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쫓김을 당했다. 이것이 사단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무리에 안 들어가셨겠죠. <laughs> 예. 그래서 쉽게 얘기를 듣게요. 여기서 이제 목사님이 교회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해요. 그러면 겸손이 순종인데, <laughs> 순종이 겸손인데 그것을 내 마음에 안 들어. 목사님이 이 선포한 이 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여기서 반감이 나와. 그것이 자꾸만 올라와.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에게 맞는 세력들을 규합을 해요. 이 사람에게 다다다다, 저 사람에게 다다다다. 이러면 이 사람 저 사람 다다다다 하면 자기에게 호응하는 사람들이 있어. 또 그런 사람들하고 무리를 져요. 그런 사람하고 무리를 져서 어떻게 해요? <laughs> 다다다다다. 이게 사단의 일이야. 뭐 우리는 뭐 별다른 줄 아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별하면 그런 세력 속에 안 들어가겠죠. 할렐루야. 예. 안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을 섬긴대. 그렇게 하면서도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대. 그리고 기도를 열심히 해. 난 무슨 기도하는지 몰라, 이런 사람들. 근본적으로 잘못됐는데 무슨 기도를 하느냐고. 차라리 기도를 안 하는 게 나아. 더 그것을 강화시키고 더 그것 세력을 강하게 해가지고 대적할 힘을 얻는 거. 야, 오늘 큰일 났다. 마귀들이 그런가. 큰일 났다. 오늘 정체가 다 드러나네. <laughs> 예, 여러분들은 많이 변화되어서 이런 분들이 없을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혹시라도 분별하지 못해서 이게 나도 모르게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런 전화벨이 띠리리 울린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못한 사람들하고 대화를 안 하는 게 좋아요. 또 그 여기 지난주에 이렇게 교제하기 그거 나왔죠. 그래서 부정적인 사람들하고 대화를 안 하는 게 좋아요. 이 영은 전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말을 자꾸 하면 나도 모르게 그 부정적인 영이 들어와 갖고 나도 그렇게 돼. 그러니까 똑같이 공감하는 죄를 무슨 죄라 그러죠? 공범죄.
<laughs> 나도 모르게 그렇게 돼요. 이게 영의 역사야. 영적으로. 그렇게 돼서 정말 마귀의 앞잡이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누구를 대적한다? 하나님을 대적한다. 여러분 이것만 알면 분별해. 하나님을 잘 믿는다. 하나님을 잘 섬긴다. 이런 사람을 대적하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런 사람을 대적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다. 예, 말씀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할렐루야. 예, <laughs> 나번을 보겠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추종자들과 함께 하나님, 예, 뭐야, 40,
맞아요. 하나님을 대적했어. 제목, 타이틀.
예, 하나님을, 근데 이게 41이 없고 42가 나와. 41을 빼먹었나 봐.
번호만 없지 있어.
있어? 없는데. 41이. 해봐, 보고.
함께 하나님이라고 요게 나오더라고요. 하나님을 대적했어.
마귀는 자신의 추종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다. 그렇죠? 함께 대적해요. 혼자는 힘이 없잖아요. 근데 혼자는 힘이 없는데 둘, 셋이 모이면 힘이 어떻게 돼요? 강화돼요. 그래서 이 좀 이렇게 어두운 사람들은 혼자 안 있으려고 그래요. 꼭 누구랑 같이 다니려고 그러고 꼭 자기랑 이게 뜻을 맞는 사람들하고 꼭 무리를 져 다니려고 그래요.
떼거리로.
네. 떼를 지어서. <laughs> 그런 성향이 있어요.
때를 줘서.
왜냐하면 어두움이기 때문에 혼자는 막 불안하고 두렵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 자기 뜻에 동조해주고 자기를 이렇게 해주는 그런 자들을 찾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자들이 보이면 그들과 손을 잡아요. 둘, 셋, 넷. 모여지게 되어 있어요. 끼리, 끼리. <laughs> 고무신은 고무신, 구두는 구두. <laughs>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41쪽이 없어. 이거 보고 해야 되겠다. 자, 사도 요한은 하늘 전쟁에 대해 구체적으로 기록하였다. 하늘 전쟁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 볼까요? 계시록 12장 7절 8. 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다. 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을 얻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자, 하늘의 전쟁이 일어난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였고 그것은 하늘의 전쟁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전쟁에서 패하였죠. 그래서 마귀들이 이 땅에 와서 하나님이 그 마귀에게 이 세상을 주었어요. 그렇죠? 이 세상을 주었어요. 이 세상의 임금은 누구예요?
마귀요.
사단 마귀. 그래서 세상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단과에 속해 있어요. <laughs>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예. 이것을 따라가는 자는 사단과에 속했어. 하나님과에 속한 사람은 어떻게 빛을 좋아하게, 밝은 것을 좋아하게 돼 있고요. 하나님을 좋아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모든 욕심과 탐심을 버려버리고 오직 말씀을 따라가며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예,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분별이 되겠죠.
아멘.
예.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하여 전쟁을 벌였을 때 미가엘과 싸웠습니다. 천사장 미가엘은 천군 천사를 대동하여 마귀의 무리들과 더불어 싸웠습니다. 하지만 마귀 군대는 미가엘 군대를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읽는데 이스라엘 전쟁의 생각이 나요. 그 아랍의 그 중동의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왕따시켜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중동 이런 데를 지나지 못해요. 못 다니게 했어요. 왕따시켰어요. 그러나 전쟁만 하면 어디가 이겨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이겨요. 왜? 하나님이 어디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함께하고.
이스라엘.
예, 적은 것 같고 약한 것 같고 예, 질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가 보장이 되어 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누굴 택하시겠어요?
할렐루야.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정탐꾼을 12명을 보냈어요. 보고 왔어요. 근데 2명은 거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아, 우리 밥이야 그랬어요. 근데 10명은 어떻게 해요? 세상에 우리를 여기까지 와서 거기 가서 죽게 하느냐? 그들은 거민이요 뭐 막 거기에 모습이 어떻게 보였어요? 굉장히 크게 보였어요. 그러니까 두렵고 떨려가지고 어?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갖고 거기 가서 죽게 만드느냐? 근데 왜 믿음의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은 그것은 우리의 밥이야 막 이러고 달랐다는 거야. 왜 달랐을까?
왜 달랐어요? 똑같은 이스라엘 백성인데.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 소리를 듣고 백성들이 어딜 따랐어요? 응? 10명의 숫자를 따랐어요. 다수를 따라요. 이게 육의 사람들은 다수를 따라요. 영의 사람들은 뭘 따를까? 말씀을 따라가게 돼. 그래서 영의 사람들은 외로워야 돼. 무리를 따르면 안 돼. 많은 숫자를 따르면 안 되겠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두렵고 떨려. 그래서 많은 숫자에 속하려고 그래요. 유혹받지 마세요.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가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두려움과 왕따 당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 막 이렇게 해서 다수를 따라요. 그 무리 속에 속하면 마음이 편해. 편한 것 같지 않아? 편한 거야 그게. 죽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영적인 사람들은 스스로 외로워지려고 해요. 왕따를 당해도 담대해야 돼. 난 하나님만 계시면 돼. <laughs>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는 이게 기적이라고 생각해요. 2000년 동안 나라 없는 서름을 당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서 나라를 찾을 수 있어? 2000년이면 세대가 몇 세대가 변했어요? <laughs> 몇 세대가 변했고 이스라엘의 그 거치 자체가 없는 거야. 그러는데 나라를 찾았어요. 그리고 승승장구해요. 돈이 어디서 와요? 미국에서 다 와요. 죽는 것 같으나 죽지 않는다. 하나님을 섬기는. 예수님도 어떤 모습으로 왔어요? 연약한 모습. 사람 보기에는 흠모할 만한 모습이 아니야. 버림받은 것 같은, 응? 진짜 돈도 없고 <laughs> 마구간에서 돼요. 예, 육의 눈으로 보면 힘도 없고 연약하고 막 이런 모습이. 근데 어떻게 육의 눈, 영의 눈이 안 열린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어요? 못 따르는 거예요. 영의 눈이 열릴 때, 야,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분은 메시아야. 그분은 구세주야. 이걸 볼 수 있어야 따르는 거지. 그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 우리 믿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영의 눈이 안 열리면 육을 따르게 돼 있어요. 많은 무리를 따르게 돼 있어요. 그게 좋아요. 그게 승리하는 것 같아요. 그게 똑똑한 것 같아요. 그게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죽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귀들은 혼자 안 다녀. 무리를 져서 다녀. 그래서 세력을 규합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분별이 되십니까?
아멘.
인정이 되십니까?
아멘.
네. 인정이 된다고 하니까 마음이 놓인다. <laughs> 인정이 안 되면요, 여러분 속에 있는 게 날 공격한다고요. 왜 그딴 말 하냐고. <laughs> 아, 인정이 된다고 하니까 날 공격할 일은 없을 거야. <laughs> 자, 결국 마귀는 하나님으로부터 내어 쫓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마귀를 땅으로 쫓아내셨습니다.
아멘.
예, 쫓겨난 것이 이 세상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쫓겨나서 일로 왔어요? <laughs> 하나님 보냈어요. 나중에 이제 이해하실 거예요. 아니, 좀. 예, 이거 했죠. 예. 마귀가 하나님으로부터 땅으로 쫓김을 받을 때 그를 추종하던 영들도 함께 쫓으셨습니다. 그를 추종하던 영들도 함께 쫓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악한 영들이 하늘에서 쫓겨나 이 땅에서 떨어진 것을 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악한 영이 하늘에서 쫓겨나서 이 땅에 떨어진 것을 봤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사단을 쫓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그를 따르던 무리들도 쫓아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여러분 보세요. 사단의 노릇하는 우두머리를 쫓아내면 그를 따르던 추종자까지 다 쫓아야 돼. 그래야 탈이 없어. 네. 그럼 교회가 박살이 나겠죠? <laughs> 박살나도 그게 빨라. 그런 것들이 남아가지고 문제 문제고 또 연결해갖고 이게 영의 역사예요. 그게 근절시킨다. 다. 누가복음 10장 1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